있습니다. 아직 멀었죠. 어, 그렇게 예배가 있고요. 많이들 오세요. 많이 오시면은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십니다.
음.
아, 어, 그리고 이제 또 오시면은 이제 커피 잡수는데 막 잡수세요. 잡수는 건 좋은데요. 청소하다 보니까 온 사방 커피를 엎질러 놨어. <laughs> 여기도 커피를 쏟아놨어. 봐봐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어, 조심스럽게 잡수시고요.
아,
어, 그리고 이제 뭐 다, 다 잘 하시는데요. 뭐 어, 열심히 오시고 다른 방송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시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아유,
누구의 것도 아니에요. 침노하는 거예요. 예배로, 기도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냥 주님 사랑하는 걸로 천국을 침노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 그래서 이제 사월 이십팔일 날은 많이 오세요. 많이 오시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예. 아멘.
그리고 또 기도를 서로 서로 기도를 좀 많이 해주세요. 여기 오시면 하나님이 절대 그냥 안 죽어요. 영권, 인권, 물권에 귀한 분들로 하나님 만들어 주십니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우리 사회자 목사님 알아서 하시고요. 아멘.
박수.
감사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일부 우리 또 야베스 부흥성회 대표 정재 목사님 인사를 하니까 축도를 마치고 십 분 정도 쉬었다가 이 부 때 십 분 준비 찬양 우리 김재열 강사님 준비해 주시고 바로 이 부 때는 찬양 칼라마시 부르는 한 오 분 정도 아까 다섯 시 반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말로, 아유.